어서 말해.
다롱이 언니, 고민이 있어.
어? 뭔데?
네.
두둥.
엄마한테 혼났을 때 대처방법.
어. 대처방법?
응.
일단은 나라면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. <laughs> 근데 말을 돌리거나 핑계를 절대 대면 안 된다지.
왜?
일 커지니까. 일 커지면 더 혼난다고. 친구들, 어른이나 선생님한테 혼날 땐 절대로 핑계를 대면 안 돼. 말을 돌려서도 안 돼. 일 커지기 때문이야. 하지만 그렇다고 그냥 잘못했어요 생각만 그렇게 말만 하고 다음에 또 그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면 안 돼. 실수라도 여러 번 저지르면 실력이 됐어. 일단은 엄마한테 혼날 때 상황극 땅. 엄마 해봐.
야, 너 이거 왜 이렇게 했어? 너 정말 그렇게 할 거야?
<laughs> 잘못했어요. 속마음, 속마음. 얘 잘못했다가 또 그래야지. 얘 잘못했다. 이러면 절대로 안 돼. 그리고 두 번째. <laughs> 두둥. 두 번째는 잘못했다고 하고 진짜 속마음으로 그러고 해야 돼. 그리고 혼난 뒤에 방에 들어와서 혼자 내가 뭘 잘못했구나, 다음부터는 조심해야겠다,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좋아. 방에서 혼자 명상해도 좋고.
명상?
명상하면은 <laughs> 의자의 명상. <laughs> 잠깐만. 이거 미안. 우리는 잘할 수 있어. 우리는 잘할 수 있어. 집에서 태어나고 학교. 우리는 잘할 수 있어. 우리는 잘할 수 있어. 집에서 태어나고 학교.